저는 제가 정극은 또 처음이라서 네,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또 멋지신 선배님들과 또 언니 오빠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었습니다.
처음이죠.
네.
함께 하면서 네, 인수 씨 어땠어요?
네.
연기 호흡도 좋고 현장 분위기도 좋고 좀 전해주시죠.
우선 저는 전에 그 좀비분들과 연기를 하다가 네,
그렇죠. 좀비들과 연기를 하다가 예.
너무 저희 이제 멋있고 아름다운 이제 배우분들과 함께하면서 거기서 또 얻는 새로운 에너지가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것만으로도 되게 신선하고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
그렇죠. 일단 대화를 나눌 수 있고 <laughs> 그렇죠.
그렇죠. 네.
예. 신승호 씨는 어떠셨어요?
저 역시 내무반에서 장병들과 어떤 연기를 하다가 선배님들과 하다가 이렇게
과거로 돌아가서 예.
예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다 저는 즐거웠고 신선했고 또 현장의 분위기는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방송 보시면 아 진짜 즐거웠겠구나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